음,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어, 저번 시간에는 이어 외부 스프레드시트 시트 데이터를 이 가져오는데 어, 각 시트를 다 가져오는 게 아니고 특정 시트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음, 이게 처음이면은 먼저 요 제목으로 구글 어, 스크립트 외부 스프레드시트 데이터 몽땅 가져오기 요거를 먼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어, 자, 특정 시트만 가져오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 코드는 이전에 이제 몽땅 가져오는 거 이 코드인데 어, 몇 가지만 변경하면 됩니다. 자, 요게 어, 데이터라는 폴더에 이게 네 개의 이 스프레드시트 파일이 있습니다. 네 개의 스프레드시트 파일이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자, 각각 시트가 네 개입니다. 시트가 자, Korea, Japan, 유에스에이, China 이런 딴 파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에스에이 데이터만 이렇게 가져오도록 한번 해볼까요? 유에스에이 데이터, 유에스에이 데이터, 유에스에이 시트 데이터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각각 각 시트는 음, 행이 백 개입니다. 행이 백 개. 지금 마지막 그 행이 백일이니까 아, 제목행 빼고 하면은 순수 행은 에, 백 개가 되는 거죠. 자, 자, 가져올 시트, 자, 가져올 시트를 get sheet 이렇게 해볼게요. get sheet가 뭡니까? 유에스에이였죠. 자, 이렇게 하고 보면은 자, 폴더 아이디가 이거죠. 폴더 아이디는 <clears throat> 요 왔을 때 이 폴더인데 여기 주소를 보면은 자, 제일 끝에 있는 이게 숫자하고 문자 된 이게 한 스무 개 되, 되겠네요. 이게 아이디가 됩니다. <clears throat> 폴더에 폴더 아이디. 자, get folder 아이디 해가지고 아이디를 인수로 넣어주면은 그 폴더에 접근하거든. 접근해가지고 지금 이제 mime type 해가지고 get all files by type, 어, 이제 그 파일의 형식에 따라 다른 음, 파일을 얻겠다 이거죠. 이게 중요한 거는 mime type. 자, 시트, 스프레드시트 형식은 이렇게 해준다는 거죠. 자, mime type 하고 컨트롤 스페이스 바 누르면 여기서 아, 구글 스프레 자, 이렇게 선택해 주면 된다 이 말이죠. 자, 나중에 엑셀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파워포인트 마찬가지. 자, 여기서 빈 문 결과 담을 거, 빈 거, 빈 배를 선언하고, 자, 지금 추가인 거는 요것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각각 그 파일을 돌면서 이렇게 파일에 접근하는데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어, 자, 보니까 여기서 이게 필터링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If files get name, get name이 이게 요거 하면은 이제 파일 이름을 이렇게 리턴 해주겠죠. 이게 뭡니까? 요게 get sheet 요게 들어있으면은 요 작업을 진행하면 되겠죠. 아래 작업을. 그러면 어떻게 해주냐? 어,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Get sheet 요게 배열이니까 여기 index of index of index of가 아, 영보다 크면 영보다 크면 어, 자, 영보다 크면은 자, index of 이게 이제 배열의 method인데 인덱스는 요 배열의 저 지금 요 요소가 그 인수가 어떤 들어 있으면은 아, 첫 번째 들어 있으면은 영을 리턴하고 아, 두 번째 들어 있으면은 두 번째 들어 있으면은 일을 리턴하겠죠. 그래서 영보다 크면은 이 말은 요게 name이 getName이 그 getSheet라는 요 배열에 들어있다 이 말이죠. 들어있으면은 이제 작업을 진행하는 거죠. 자, 요렇게도 해도 되고 아니면은 아, 요렇게 요러 아, 요렇게 해야 될 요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자, 여기서 자, 뭡니까?
get sheet에 포함되어 있으면은 요 작업을 진행한다 이 말입니다. 자, 진행하는데, 자, 어, 이제 파일을 여는 거죠. 요 파일, 파일, 어, get sheet s는 음, 요거는 배열을 리턴하는 겁니다. 그 안에 들어있는, 아, 제가 실수를 했네요. 아, 요게 아니고, 요 하면 안 되고, 음, 아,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음, 아, 파일이 아니고, 제가 금방 했던 거는 파일 이름으로 이렇게 한 거죠. 자, 어디서, 여기서 이렇게 해줘야 되겠습니다. If sheet의 i의 get name, get name이 어, get sheet의 index of 에, 요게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크거나, 크거나 같으면은 어, 각 시트를 도는데 각 시트를 도는데 거기서 이제 체크를 해줘야 되죠. 시트 이름이 요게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이게 그러니까 get sheet 배열에 요 시트 이름이 들어있는 거죠. 들어있다면은 이제 그 그, 저 값을 하고 그게 들어있는 값을 배열로, 위치한 배열로 가져오고, 또 여기서 맨 처음 시트가 아닐 경우, J가 영이 아닐 경우, 이 말은 J가 영일 때는 바로 데이터를 넘겨주고 영이 아닐 때는 자, shift 배열을 배열의 shift method는 뭐냐? 영 인덱스를 첫 번째 거를 이렇게 이 잘라내고 잘라내는 거죠. 잘라내고 결과값으로 그 잘라낸 것을 리턴해 주는데 우리는 어, 잘라낸 게 필요 없죠. 그냥 잘라내기만 하면 되죠. 이렇게 해서 그리고 J는 하나씩 증가시켜 주는 거죠. 자, 그리고 외부 데이터다가 외부 데이터 이제 데이터 region은 데이터 range는 아, used range하고 같습니다. 엑셀에 브이비에이로 치면은 used range하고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 지우고 자, 여기까지는 요게 이제 range 객체를 리턴하고 clear 하면은 clear 해도 range 객체를 리턴하는데 다시 시트 객체를 리턴하려고 하면 get sheet 해주면은 어, 시트로 접근하는 거죠. 시트로 접근해 가지고 시트 가지고 있는 get range 해가지고 자, row는 일, 행은 일, 아, 열은 일. 이 말은 이거는 에이원이죠. 에이원을 나타내는 거고, 요거는 열의 개수, 아, 행의 개수, 요거는 열의 개수. 요 범위의 범위를 set values 하면은 값을 설정한단 말이죠. 어떤 걸로? result 이 배열로 값을 설정한다 이 말입니다. 자, USA 시트를 이렇게 USA 시트만 이렇게 가져오니까 아, 지금 한 시트가 아, 백 개씩 있으니까 백, 사백 개가 리턴해 오면 됩니다. 자, save. 자, 실행 한번 해볼까요? 예?
아, 여기 잘못됐네요. 시트 S에, 아, 그래서 아까 get name. 아, 자, 다시 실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어, 데이터가 왔는데 사백 개인지 확인해 볼까요? 아, 어떻습니까? 사백일, 사백일이네요. 사백일이니까 지금, 아, 지금 똑바로 온 거죠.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자, 유에스에이하고 코리아를 해볼까요? 코리아. 자, 요렇게 하면은 각 그 스프레드시트 파일에 아, 유에스에이 시트하고 코리아, 케이오알 시트만을 가져오는 거죠. 여기서만 추가해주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실행해 볼까요? 그렇게 하면은 뭐, 뭐예요? 팔백 개, 팔백 개가 개수, 행의 개수가 팔백 개가 되면은 정상은 된 거예요. 자, 일단 이렇게 됐는데 봅시다. 팔백일 어떻습니까? 팔백 개니까 정상으로 온 거죠. 자, 자, 이번 시간 추가된 거는 요거죠. 요거. 요 내용이 추가된 겁니다. 나머지는 저번 시간 거하고 같고 요게 추가된 겁니다. 요게 요거하고 또 뭡니까? 요거죠. 요거. 지금 요 두 개가 추가되고 지금 이 작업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요거에 코드를 그 유튜브 상단에 올릴 테니까 보시고, 아, 여러분들 공부할 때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아, 할 게 아니고 프린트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요거를 어, 보면서 이렇게 아, 코드를 작성하고 아, 다시 이제 보지 않고 한번 코드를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실력이 이렇게 늘 거예요. 그리고 이 이제 이런 이 method를 이렇게 모를 경우에는 도움말에서 에이피아이 참조 여기 들어가 가지고 찾으면은 이게 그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뭡니까? Has next 한번 찾아볼까요? Has next. 네, has next 여기 있죠. 설명이 있죠. 자, 밑에 거 한번 해볼까요? 여기 보면은 요거는 설명이 됐네요. 자, 여기 has next 있죠. has next. 이거는 설명까지 예제가 있는 거네요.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익숙해지면은 아, 그 method 이름만 보면 아, 어떤 내용인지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영어, 영어죠. has next. next가 있냐 그 말이죠. 그리고 그 보면은 이렇게 점 찍고 이렇게 보면은 설명란에 보면은 어떤 것을 뭐 배열을 리턴하는지, 배열도 그 일 차원 배열인지 이 차원 배열인지 그게 설명이 딱딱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쭉 공부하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 뭐 요거를 갖다가 처음부터 이렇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뭐 요걸 준비하면은 최소한 한번 쭉 해보고 한번 해보고 쭉 이렇게 하는 겁니다. 모르면 이렇게 찾고 이렇게 그렇게 해서 실력이 느는 거니까 에, 여러분들이 이 손발이 초기에는 손발이 고생을 해야 됩니다. 손발이 눈으로 보고 이렇게 해서는 절대 자기 게 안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